바다, 바다 구경.
저기 그거 저기 가서 이거 해야 돼요. 나 얼음. 응, 거기 이렇게 이거 고르세요.
네.
우리 다 지지 이름이 너무 커가지고.
레알 오타쿠 됐네.
그래서
저희는 지금 신천에 도착했는데 갑자기 짜장면 먹고 싶어서 짜장면 먹으러 갈 거예요.
너무 좋은데.
힘드니까 순간이동할게요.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도착했습니다.
아, 진짜 너무 네.
너무 맛있어요.
근데 우리 진짜
구 분. 구 분 컷했습니다.
진짜 약간 세상이 좀 아름다워지는 느낌.
맞아. 여유롭게 걸어서 씨지브이 갈게요.
어? 또 순간이동해?
아, 한번 보여드려요. 하나, 둘, 셋. 도착했습니다. 이거 뽑을게요. 반반이랑 팝콘 시켰어요. 오오. 포디엑스는 구 층이어서 구 층으로 가볼게요.
남친?
여친.
이게 남긴 것. 호텔 최저가 보장해.
일단 님부터 한 말씀.
일단은 진짜 너무 저는 기카를 처음 봤을 때부터 제니츠만 좋아했거든요. 근데 이 영상으로 제니츠를 향한 저의 마음은 더 확고해진 것 같아요. 다음 반반씨.
근데 솔직히 음, 기유님이 너무 아름답다.
기유는 인정입니다. 저희는 지금 예약한 오코노미야키집 들어오는 걸 성공했어요. 분위기가 아주 술집 같아요. 음식이 나왔어요.
이 정도로 야바이 할 줄은 몰랐어.
와.
이게 너무 매력적인.
다 먹고 나왔어요.
아, 배불러. 근데 너무 서울의 거리야.
지금은 반반이랑 집 가려고 지하철역 왔어요.
너무 멋있는 것 같아. 인간을 믿지 말라고 가르치고.
열차를 놓쳐서 아이스크림 먹고 있어요.
진짜 저희 두 살 때 눈이었어요. 개귀엽고.
The station number is P one two three. The doors are on.